하늘과 가장 가까운 첫 동네, 구름 위의 땅, 명품마을 안반데기입니다. 해발 천백 미터의 고산지대의 안반데기 마을은 떡매로 쌀을 치는 안반처럼 오목하고 넓은 지형이 있어 안반덕이라는 강릉 사투리인 안반데기라고 부르게 되었답니다. 천구백육십오 년 국유지 개간을 허가해 감자와 약초 등을 재배해오다가 현재 삼십여 개 농가가 거주하는 전국 최대 규모의 고랭지 채소 단지가 되었습니다. 그러나 경사가 심한 탓에 기계농이 불가능하여 소로 밭을 일구었으며 주민들이 소와 함께 피땀으로 재배한 고랭지 배추는 전국 최고 등급 배추로 인정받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. 하늘 아래 첫 동네인 고랭지 안반데기는 험준한 백두대간 자락에 위치하고 있고 봄은 천천히 오고 겨울은 일찍 시작하여 넓게 펼쳐진 호밀초원이라고 합니다. 계절마다 독특한 풍경이 펼쳐지는 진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. 그 밖에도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산에 불을 지펴 들풀과 잡목을 태운 뒤 그곳에다 농사를 짓는 화전농업을 하는 사람들, 이 화전민들의 삶과 애환이 담긴 생활상을 보여주는 화전민 사료 전시관이 있습니다. 그리고 강릉 시내와 동해가 한눈에 보이는 멍에 전망대가 있습니다. 찾아가고 싶은 녹색길로 지정된 안반데기 마을은 이국적이고 평화로운 분위기를 느낄 수 있으며 사진 작가들의 출사지와 또 일출과 운해 명소로도 유명합니다.